추운 겨울에도 식중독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식중독은 덥고 습한 날씨에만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영하의 날씨에도 장시간 살아있는 노로바이러스로 인한 식중독도 있는데요. 오염된 물로 씻은 채소나 과일, 어패류를 먹고 겨울 식중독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지난 김장철 때 익히지 않은 굴을 먹고 노로바이러스로 일주일 넘게 약을 드셨다는 분도 계셨고요. 냉장고에 보관된 음식을 먹고선 식중독으로 고생한 일가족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식품 안전을 책임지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식중독 예방을 위해 식품 수입부터 유통까지 꼼꼼히 관리하고 단체 급식소를 중심으로 위생 상태를 점검하고 있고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건강식품 안전을 위해서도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관리 감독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국민의 건강과 밀접한 식품 안전을 위해서 기관의 사명감과 책임감도 중요하지만요. 우리 개개인도 식품을 구입하고 먹을 때 주의를 하고 또 손 씻기, 어패류 가열해서 먹기, 물 끓여 마시기 같은 생활 속 감염병 예방 수칙도 잘 지켜야겠죠? 오늘도 모두 안전하시고요. KTV 프로그램 다양하고 재미난 이야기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